산이 한순간에 늙어버립니다. 깊고 단단하다고 믿었던 산의 얼굴이 갑자기 찢겨지고 쪼개지며 마치 세월의 흔적 가득한 낡은 주름처럼 흙과 바위가 무너져 내립니다. 이 현상이 바로 산사태 또는 질량이류입니다. 중력은 산을 서서히 깎아내리기도 하지만 비, 눈 녹음, 지진 같은 요인이 더해지면 산은 통째로 무너지듯 급격히 변합니다. 화산 활동이나 토목공사, 산림 파괴 또한 안정감을 잃은 산을 더 취약하게 만들죠. 불과 몇 초 만에 풍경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. 예컨대 천구백삼 년 캐나다의 프랭크 슬라이드 사건, 움직이는 산이라 불리던 터틀 마운틴이 광산 작업과 해빙, 과열된 기온에 의해 무너져 내리며 마을을 초토화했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스위스의 블라텐 지역도 클라인 네스트혼 얼음과 암석이 거대한 쓰나미처럼 아래 마을을 덮치며 산이 갑자기 늙고 무너지는 충격적인 순간이었습니다. 이처럼 산이 늙는다는 것은 그 안의 구조적 균열, 빙하의 불안정성, 기후변화가 만든 취약함이 단번에 드러나는 지구의 외침입니다. 하지만 예방은 가능합니다. 산사태 감시 시스템, 녹지 복원, 적절한 토목 설계와 기후 대응이 이 외침에 귀 기울이며 대응하는 길입니다. 다음에 깎여 내려가는 산허리를 본다면 그건 단순한 풍경이 아니며 자연이 보내는 경고, 내가 늙고 있다는 아주 선명한 증거임을 기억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